오늘은 평화의 왕으로 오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 여러 가지 아름다운 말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평화입니다. 예전에 영국에 있는 한 언어학자가 유엔과 함께 설문조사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가장 아름다운 영어 단어가 무엇인가를 조사했었는데 1위가 어머니라는 단어가 1위였고요. 2위가 열정, 3위가 미소, 4위가 사랑, 이렇게 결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10위 안에 평화라는 단어도 함께 포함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집에서는 세 자녀의 아빠잖아요. 그래서 아빠는 몇 위에 있는가를 제가 찾아봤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아빠, 네, 엄마가 1위에 있는데, 네, 궁금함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 설문조사가 세계의 이제 102개국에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설문인데, 그만큼 이 문화와 인종과 언어를 초월해서 모든 사람들이 평화라는 개념을 가치 있게 여기고 있다라는 것을 이 내용을 통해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평화를 바라고 갈망하는 존재다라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 평화는 또한 지상에서 가장 이루어내기 어려운, 실현하기 어려운 과제이기도 합니다. 지금도 우리 지구 곳곳에서는 전쟁과 폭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나라 역시, 우리나라 역시 여러 갈등으로 인해서 힘들어하며 어렵고 어두운 시간들을 우리가 보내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왕으로 오셨는데 특별히 평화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여러 부분에서 이 사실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에도 이와 관련된 기록이 있습니다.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의 은총을 입는 사람들에게 평화로다. 아멘. 예수님이 보여주신 평화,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 개념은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을 가져오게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그리고 모든 이들의 관계를 서로 화목하게 하는 그 평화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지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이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평화를 우리가 구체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제 사역을 마무리하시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 그 길을 이제 나타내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의 이야기입니다. 이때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환영했다고 해서 이제 오늘을 종려주일로 저희들이 이렇게 기억하기도 하고, 또 이제 내일부터는 저희가 고난주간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함께 묵상하게 되지요. 왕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지만 예수님의 모습은 세상 사람들의 기대와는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이 주님이 보여주신 평화의 모습을 세 가지로 함께 살펴보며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보여주신 예수님의 평화의 원리는 나귀를 타고 오시는 겸손의 모습으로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나귀를 타고 오시는 겸손의 모습입니다. 5절 말씀, 우리가 읽었던 본문 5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시온의 딸에게 말하라. 보라, 너희 왕이 너희에게 오신다. 그분은 겸손하셔서 나귀를 타시니 어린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다. 이 당시에 왕이 도시로 입성할 때에는 여러 가지 중요한 의미를 나타내고자 했다고 합니다. 특별히 왕의 권위를 드러내고 또 힘을 나타내는 정치적인 이런 퍼포먼스가 이루어지는 시간이 바로 왕이 도시로 입성할 때입니다. 그래서 이 왕이 무엇을 타고 들어가는가에 따라서 그 왕이 누구인지, 그 왕의 정체성과 그 왕의 언어가 잘 드러난 것이죠. 무엇을 타느냐에 따라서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오십니다. 당시에 모든 왕과 장군들은 그래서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는 말이나 전차를 타고 또 엄청난 군대를 이끌고 입성을 했습니다. 승리와 권력의 상징이기도 하고 또 어떤 위험 넘치는 분위기들을 통해서 사람들을 압도하는 어떤 그러한 왕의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귀는 전혀 반대되는 이미지를 담고 있습니다. 강한 모습과는 거리가 아주 멀지요. 오히려 이 유대사회, 그 당시에 유대사회에서 나귀는요, 백성들의 삶 가까이에 있었던 일상적인 그냥 그런 이미지의 동물입니다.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섬기는, 그래서 어쩌면 우리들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그러한 느낌을 가졌던 것이 바로 이 나귀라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런 이제 이미지를 가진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계십니다. 다른 왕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오셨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또한 이 나귀를 타고 오신 것은 구약의 예언을 이루기 위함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계셨고 또 사람들을 구원할 메시아라는 사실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고 계신 것이죠. 우리가 방금 읽었던 이 5절 말씀도 스가랴 9장 9절에 있는 그 선지자의 예언의 말씀을 다시 한번 말씀하시며 그 예언을 이루고자 하시는, 그래서 예수님이 나귀를 타신 것은 선택된 예수님의 그 마음의 의도를 가지고 행동하신 그 분명한 모습이라는 사실입니다. 다른 탈 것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나귀를 타신 것이 아니라 구약의 예언을 이루고자 이제 이 땅의 구원자로 메시아로 오시는 그 왕은 나귀를 타고 오실 것이라는 그 예언을 이루고자 하신 것이죠. 유대인들은 강력한 정치적인 힘을 가진 메시아를 기다립니다. 그러면 사람들의 이 기대를 부응하기 위해서는 또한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장면이 필요했겠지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 모습에 큰 관심이 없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나귀를 타고 오신 이 모습을 두 가지의 의미로 생각해 봤을 때 예수님은 겸손의 왕으로 오셨으며 또한 구약의 예언을 이루신 진정한 왕의 모습을 나타내고 계신 것입니다. 나는 너희를 힘으로 누르려고 이 땅의 왕으로 온 것이 아니라 너희들을 섬기고 가까이 하기 위해 이 땅에 온 것이다 라는 메시지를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역사적으로 이 로마 제국을 평화의 시대라고 말하던 시기가 있습니다. 팍스 로마나라고 해서 들어보신 적이 있을 텐데요. 약 200년의 시간 동안 이제 전쟁이 거의 없다시피 했던 그 시기를 평화의 시기, 로마의 평화라고 이야기하던 시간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평화 역시도요, 사람들이 그렇게 말했던 그 평화의 시기도 사실은 로마 제국의 이 군사적인 힘과 군사적인 우위를 기초로 했던 그런 정치적인 평화의 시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쟁이 없었다라고는 하지만 이 역시도 그들의 힘을 통해서 다른 경쟁적인 대상들을 제거하고 이를 통해서 이루어낸 시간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즉 다시 말하면 로마의 평화라는 것도 결국은 그들이 가지고 있던 군사력과 전혀 분리된 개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결국 그 평화는 다른 사람들의 피로 인해 물들게 된 그런 평화였고, 이 팍스 로마나는 공평과 정의에 기초한 것이 아니라 결국은 힘을 바탕으로 했던 군사력을 선이라고 했던 그러한 배경이 깔려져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참 평화의 왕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분은 말이나 전차, 칼과 힘을 앞세운 것이 아니라 나귀를 타고 겸손하게 평화를 전하며 예루살렘에 입성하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부터 사실은 그 겸손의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죠. 그리고 이 땅에 함께 하신 모든 그 모습은 낮은 곳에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겸손의 모습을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겸손의 모습으로 오신 그 참 평화를 이루어 가시는 그 예수님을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두 번째 보여주신 예수님의 평화의 원리는 수용하고 화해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수용하고 화해하는 모습으로 평화를 나타내십니다. 우리가 읽었던 본문 7절과 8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그 등 위에 자기들의 겉옷을 얹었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그 위에 앉으셨습니다. 큰 무리가 겉옷을 벗어 길에 폈고 어떤 사람들은 나뭇가지를 꺾어서 길에 깔기도 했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입성하실 때 큰 무리가 겉옷을 벗어 나무를 흔들며 예수님을 맞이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 당시에 이 겉옷은 각자 개인 개인의 어떤 정체성이자 신분을 나타내고 또 자존심을 상징하는 그런 개념이었습니다. 이 옷을 깔고 예수님을 맞이했다라는 것은 자신들을 내려놓고 지금 예수님을 이제 진심으로 환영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 큰 무리라고 이야기하는 이 무리의 구성원들이 아주 다양하고 모두가 함께 이 길을 맞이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 예수님이 함께했던 그 사람들은 바로 이 땅의 병자들과 소외된 자, 또 어린이, 그리고 이전에 어려움 가운데 있다가 예수님의 기적을 경험했던 이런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예수님을 따랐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예수님은 늘 이렇게 소외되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던 그들을 받아들이시고 함께 하셨습니다. 일상의 아픔과 어려움을 겪었던 사람들까지도 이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 안에 포함되어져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 이 길에는요, 서로를 구분짓던 어떠한 경계도 지금 존재하고 있지 않습니다. 사회의 여러 가지 계층이나 종교 지도자들이나 리더들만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으로 인해서 큰 은혜를 경험했던 그런 어려운 사람들까지도 벽을 허물고 또 이 길 가운데 함께 하고 있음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그동안 걸어오셨던 길 뿐만 아니라 지금 예수님이 왕으로 입성하시는 그 길에도 어떠한 갈등과 경계는 존재하지 않으며 예수님께서 삶으로 보여주셨던 그 수용과 사랑과 화해의 모습이 이곳 가운데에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평화는 참 평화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평화라는 것은 어떠한 조용한, 그저 조용한 상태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나뉘어지고 갈등 가운데 있었던 사람들이 함께 어우러지는 그 시간이 바로 참 평화의 시간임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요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의 그 중요한 흐름 중에 하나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이 사회가 참 많이 등급화가 되어져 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 사회가 아주 복잡해지고 분주해졌는데 그러면서 이렇게 더 확실한 질서가 필요하다라고 말하는 시대를 살고 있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질서를 만들기 위해서 더 구분하고 더 경계를 만들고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가까운 식당이나 카페를 가보면 예전에 없었던 개념들이 요즘 많이 생겨납니다. 1인석, no kids zone, 어떤 구역에는 여기에는 아이들이 들어와도 됩니다라는 멘트를 보고 제가 되게 신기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너무나 자연스러웠던 그런 개념들이 이제는 구분되어지고 경계를 나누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제가 스포츠를 좋아해서 스포츠 경기를 보고 관람하는 것을 되게 자주 이렇게 예전에 했었는데 최근에는 어떤 한 경기를 예매하기 위해서는 내가 지불하는 비용에 따라서 등급이 나뉘어져 있는데요. 이 등급에 따라서 표를 끊기 시작하는 날짜가 다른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비용을 더 많이 지불하면 먼저 좋은 자리를 선점할 수 있게 되고, 그냥 이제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들어가 보면 자리가 없거나 아예 기회조차도 주어지지 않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죠. 물론 혼잡을 줄이기도 하고 또 각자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한 방법이 되기도 하고 또 개인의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누군가에게는 필요한 이런 니즈를 채워갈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이기도 하지만, 이렇게 경계가 명확하면 명확해질수록 사실은 중심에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누군가는 주변에 또 가장자리로 밀려나게 되는 이 문화적인 코드가 이 안에 되게 깊이 들어와 있구나라는 생각들을 해보게 된 것이죠. 제가 되게 좋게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결국 어떤 메시지입니까? 당신은 여기에 들어올 자격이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하는 메시지가 되는 것이죠. 또 다른 누군가에게 당신은 여기에 들어올 수는 있지만 여기에서 구경만 가능합니다. 또 이런 메시지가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사회적인 구분과 갈등이 조금씩 생겨나고 있는 그런 문화들이 이미 우리 삶 가운데 깊이 들어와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는 이 길은 이러한 개념과 전혀 다른다는 것입니다. 누구에게도 벽이나 담을 세워두지 않으시고 어느 누구든 간에 예수님이 들어오시는 이 길 앞에서는 함께 서서 함께 맞이하고 함께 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 말씀을 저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는 우리의 화평이시니 자기의 육체로 둘을 하나로 만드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중간에 막힌 담, 곧 원수된 것을 헐어내십니다. 예수님의 평화는 이렇게 둘을 하나로 만드시고 담을 허시는 이 수용하고 화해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한번 마음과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도 내가 받아들일 수 없는 사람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내가 저 사람과는 화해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관계의 어려움이 여전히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당신은 나에게 올 수 없고 또 당신은 가능하다라는 이런 구분과 경계가 어쩌면 우리 마음 깊숙한 곳에 여전히 자리하고 있을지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이렇게 사람들을 나누고 구분짓고 정리하려고 하지만 예수님의 평화는 벽을 허물고 경계를 없애며 모든 사람을 품어주고 안아주시는 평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평화를 통하여서 모두가 예수님 앞에 설 수 있고 예수님과 관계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는 그 평화와 사랑의 모습을 직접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이 사랑과 화해의 자리로 초대받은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자격과 우리의 기준과 상관없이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은 이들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이 평화의 모습을 기억하며 우리 또한 다른 이들을 수용하고 화해할 수 있는 이 평화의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여주신 세 번째 예수님의 평화의 원리는 희생과 고난의 모습으로 나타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9절 말씀을 우리가 마지막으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9절 말씀 시작. 앞서가는 무리들과 뒤따라가는 무리들이 외쳤습니다. 다윗의 자손에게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께 복이 있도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 호산나. 네. 무리가 예수님을 맞이하며 호산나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라는 이 외침인데요. 사실 이 당시에 유대 백성들은 로마의 지배와 경제적인 억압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해방을 줄 수 있는 그 메시아를 기다리며 우리를 도와주소서, 우리를 구원해 주소서 이 외침을 반복적으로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강력한 힘을 가진 왕을 기다렸지만 예수님은 오히려 침묵과 사랑과 자기 희생으로 이 길을 걸어가고 계시죠. 그래서 놀랍게도 이 호산나라는 외침은 불과 며칠 지나지 않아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외침으로 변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예루살렘의 입성은 죽음을 위한 길이며 또한 십자가를 위한 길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세상의 강력한 힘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달라고 호산나를 외쳤지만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방식은 바로 칼과 창이 아니라 십자가를 통하여서 고난과 수치를 통하여서 이 길을 걸어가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그 누가 죽음으로 가는 그 길을 알면서도 좋아하고 받아들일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이 길을 걸어가고 계신 것이죠. 참 평화는 예수님의 희생과 고난을 동반하였을 때 그가 가시관을 쓰시고 십자가를 지시는 방법으로 이루어진 것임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평화는 그분이 찔리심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우리의 자유는 그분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가능하게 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와 우리의 분열과 우리의 미움과 우리의 욕심을 보시고 멀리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이 죄를 끌어안고 직접 십자가의 자리로 들어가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평화입니다. 자신을 비우며 고난을 받아들이고 누군가를 살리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고 계시는 그 모습이 예수님이 보여주신 참 평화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본회퍼 목사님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내용을 한번 띄워주시면요. 값싼 은혜는 우리가 십자가를 피하게 하지만 진짜 은혜는 우리가 그 십자가를 지게 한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평화는 그분 자신의 생명을 대가로 치른 평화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떠한 무력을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무력이 아니라 무기력하게 끌려가는 모습처럼 보이지요. 그러나 이 무기력해 보이는 그 십자가가 사실은 세상의 모든 무력을 해제시키고 이 땅을 진정한 평화의 나라로 이루어 가시는 진정한 평화의 도구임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사람들이 볼 때에는 무기력해 보이는 그 십자가이지만 이 십자가를 통하여 세상의 그 어떤 무력도 해제시킬 수 있는 참 평화의 능력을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우리가 어떤 평화를 바라며 살아가는가? 나의 삶이 편안한 것이 어쩌면 평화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나의 희생과 나의 고난보다 나의 만족과 나의 입장을 먼저 앞세우는 것이 평화라고 이야기할 때가 있음을 보게 되지요.
여러분, 진정한 평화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으로 이루어진 것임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선포하신 이 하나님의 나라는 힘과 권력이 아닌 겸손과 수용과 화해와 희생을 통한 평화로 이루어진 것임을 기억하고, 이 희생을 통해 우리 또한 평화를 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은 평화의 왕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계시고 우리 삶 가운데에 오셨습니다. 이 평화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는지를 우리가 세 가지 모습으로 살펴보았지요. 나귀를 타고 들어가시며 겸손의 모습을 보여주신 그 예수님은 세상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그들의 일상과 가장 가까웠던 그 나귀를 통하여서 겸손으로 섬기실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또한 모든 이들을 수용하시고 품으셨던 그 예수님의 모습을 통하여서 자격을 상관없이 어떤 기준과 상관없이 누구든지 받아들이며 모든 이들과 함께 하셨던 그 예수님의 평화의 모습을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자가를 지셨던 그 십자가의 길에 순종하며 나아가셨던 그 예수님의 모습을 통하여서 스스로 깨어지고 상하는 그 희생을 통해 진정한 평화를 전할 수 있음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이 예수님의 평화가 우리에게도 충만하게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고 겸손하며 다른 이들을 수용하고 또 내가 먼저 희생할 수 있는 그 예수님의 고난을 이번 한 주간 묵상하며 진정한 평화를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의 평화를 기억하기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 나귀를 타고 오신 그 주님을 맞이합니다. 우리 안에 높아져 있는 마음이 있다면 우리를 낮아지게 하여 주시고 누군가를 위해 기꺼이 손을 내밀며 수용하고 화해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주신 그 십자가를 통해 우리가 참 평화의 소식을 경험하게 하시고 이번 한 주간 그 주님이 보여주신 그 희생과 섬김을 기억하며 진정한 평화를 우리 삶에 흘려보낼 수 있는 우리 한마음 가족들이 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